안녕하세요. 자녀를 사랑하는 기술 감정 코칭 두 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녀의 정서지능 올리기 프로젝트라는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자신의 마음을 가까운 사람과 잘 표현하고 사시나요? 우리는 때때로 우리 마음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누군가가 우리 마음을 잘 헤아려주고 공감해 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 우리 부모들은 그렇게 하질 못하셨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만이라도 자신의 감정을 잘 인식하고 감정을 잘 조절하고 어려움의 순간에도 긍정적 감정을 잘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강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잘 인식하는 사람은 타인의 감정도 잘 인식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공감 능력이 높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느끼는 매일의 감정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오늘 아침 일이 잘 생각나지 않으신다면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이 느꼈던 감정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겪었던 일들 중에서 여러분이 느꼈던 감정을 한번 1분 안에 혹은 2분 안에 한번 그 감정 단어를 써보시겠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그 시간 안에 7개 이상의 감정 단어를 쓰셨다면 여러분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살피고 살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3개도 못 썼는데요 하는 분들은 일상적인 자신의 감정을 잘 못 느끼고 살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가족들과 함께 이 감정 단어 쓰기 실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느끼는 희노애락의 모든 감정은 사실 여기 그려진 사사분면 속에 다 속하는데요. 다음은 예일대 감성지능센터장인 마크 브레킷 교수의 감정 수업 시간에 쓰는 무드미터입니다. 이걸 사용하셔서 여러분의 감정을 알아보셔도 되고요. 감정 단어 목록이나 서중한합회에서 개발한 감정카드를 활용해서 내가 지금 여기에서 느끼는 진짜 감정이 무엇인지 알아간다면 여러분의 감정을 보다 더 잘 인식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느낀 감정의 종류들이 다 사사분면 안에 해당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이 만약 이 강의를 들으시고 좀 행복감을 느끼셨다면 여러분은 긍정적이고 각성된 감정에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집중해서 강의 듣고 싶은데 아이가 자꾸 와서 보채면 여러분 어떠세요? 속상하고 화가 나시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감정은 부정적이고 각성된 감정을 느끼게 될 거고요. 감정 코칭 강의를 듣는 중에 마음에 말할 수 없는 평안감을 느끼셨다면 긍정적이고 이완된 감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이 평소에 장기화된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마음이 좀 우울하고 무기력감을 느끼셨다면 여러분은 부정적이고 이완된 감정을 경험하고 계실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이 환희와 행복감을 느낄 때는 여러분의 에너지가 꽉꽉 충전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자녀를 보고 화가 나고 격분하는 상태가 되면 여러분의 에너지가 콸콸콸 빠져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아주 평안함과 안정감을 느끼고 계신다면 여러분이 에너지가 살살 충전되고 있다고 느끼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만약 우울하고 무기력하다면 여러분의 에너지가 줄줄줄줄 새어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핀란드 알토 대학에서 감정 변화에 따라 체감 온도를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조사한 실험인데요. 제일 밑에 줄에 가장 밝은 사람을 살펴보면 저 위에 해피니스라고 쓰여 있어요. 사람이 행복감을 느낄 때 체열이 가장 따뜻해지며 자기의 온몸이 따뜻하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칸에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depression, 우울감을 느낄 때 사람들은 자기 몸이 차게 느낀다고 생각을 한다고 해요. 감정 변화에 따라 체온이 변화됨을 알 수 있고 또 체열의 변화는 면역력이 또 면역력의 증강에도 많은 차이를 보이는데요. 체온이 1도 올라감에 따라 우리의 면역력은 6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정 코칭은 잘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녀의 감정은 수용하되 행동은 바람직한 방향으로 수정해 주는 것이 감정 코칭입니다. 감정 코칭 받은 아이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어떤 생각을 갖게 되냐면 먼저 집중력이 우수해집니다. 학습 능력이 향상되고요. 문제 해결 능력이 우수해집니다. 부정적 감정이 아니라 긍정적 감정으로 돌아온 회복 탄력성이 많기 때문에 집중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마음은 어떤가 하면 자기 감정을 잘 조절하고요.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또래 관계에도 우수한 관계 기술을 갖게 되고요. 또 부모 자녀 간의 관계도 친밀감을 갖게 됩니다. 또 사회 적응력이 우수해지고요. 새로운 환경이나 변화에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요즘 자녀들의 건강에 대한 염려가 많으신데요. 감정 코칭을 받은 아이들을 추적해서 35년간 추적 연구를 해보았더니 병원에도 잘 가지 않았다고 해요. 질병에 잘 걸리지 않는 튼튼한 몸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감정 코칭 하셔야 될까요? 예, 그동안 우리는 자녀들의 잘못된 행동을 보면 그 행동을 고쳐주기 위해서 행동 코칭을 했어요. 얘 손 씻어라. 손 씻고 와서 밥 먹어야지. 컴퓨터 그만해. 이렇게 여러분의 그 행동을 바꿔주려고 했는데 행동 코칭을 했을 때 자녀들의 행동이 바뀌던가요? 그렇지 않죠. 감정적 접근을 했을 때 자녀들의 행동이 더 수월하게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자, 이 감성지능, 곧 정서지능을 곧 사회성으로도 표현하는데요. 사회성을 정의하면 다음과 같아요. 사회성은 정서지능으로 표현되고 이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친밀감과 신뢰감을 형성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개인적 능력이다 라고 긍정심리학 권성만 교수님의 책에 나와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감정 코칭을 보고 배운 자녀들은 타인에게 선한 감화력을 끼치는 보배로운 존재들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아요. 건강하고 행복한 기운이 넘치는 가정에서 자랄 때 자녀의 정서지능은 쑥쑥 올라갈 것입니다. 정서지능의 촉진 요인이 있습니다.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할 때 정서지능이 촉진되는데요. 요즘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아이들의 언어 발달과 이 정서 발달이 더디다고 합니다. 사실 지식과 경험의 축적에 의해서 아이들이 정서를 배우고 그 정서를 통합하는 능력을 배우게 되는데요. 이렇게 소셜 스킬을 잘 배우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정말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럴 때일수록 이 부모가 자녀의 감정을 잘 이해해주고 수용해주고 경청해줄 때 우리 자녀들의 정서지능은 쑥쑥 올라갈 것입니다. 또 정서에 대한 인식은 유전의 영향이 커요. 그런데 정서의 활용 능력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정 코칭을 하는 것이겠지요. 또 정서지능을 촉진하는 요인 중에 하나는 자기를 이해하는 것인데요. 자기 인식은 정서지능의 기초가 됩니다. 자기가 자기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자신은 자신의 모습을 잘 객관적으로 보지 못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매일 성경 말씀을 보고 또 자녀들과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할 때에 우리들은 보다 더 자기 인식을 분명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서지능을 증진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어요. 첫 번째는 타인을 편안하게 느끼도록 해주는 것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친구나 가족이 힘들어할 때 알아차리고 격려해 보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감정 쓰기 실습을 했는데요. 자신이 느낀 감정을 5가지 정도만 하루에 날마다 기록해보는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이야기하면, 남편이나 자녀가 이야기하면 무조건적으로 존중하면서 다른 사람 말에 경청해 보세요. 그리고 공감을 잘하는 동료가 있다면 그 친구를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타인에게 나의 필요와 바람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해보는 것도 정서지능을, 공감지능을 증진시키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정서지능과 자녀들의 정서지능이 쑥쑥 올라가는 그런 한 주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